안녕하세요, 가세입니다. 오늘은 수능특강 12강의 1 추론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자, 빈칸 추론이죠. 자, 빈칸 추론 같은 경우는 굉장히 문제가 좀 어렵죠, 그렇죠? 뭐 쉽게 해석할 수도 있는 부분이 있는 문제가 아니라 어떤 단어 아니면 어떤 문장이 들어가느냐를 추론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런 추론 문제 같은 경우는 근거를 어디에 두느냐에 관건이 있습니다. 그래서 근거를 어디에 두느냐. 제가 이 빈칸을 풀 적에는 근거는 제일 첫 번째 문장에 둡니다. 왜냐하면 제가 독해를 풀면서 요지, 주제, 주장, 그렇죠? 이러한 문제들을 풀 적에 제목, 이러한 문제를 풀 적에 항상 첫 번째 문장을 잘 읽어서 그게 대한 핵심어가 뭔지, 그리고 핵심어를 뒷받침해주는 의견이 뭔지를 잘 찾아라 했습니다. 그래서 추론도 마찬가지입니다. 첫 번째 문장을 해석을 잘해서 거기에 대한 핵심어가 뭐냐, 그렇죠? 그래서 그 핵심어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 부분을 잘 찾아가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자, 추론의 근거는 첫 번째 문장이다. 그리고 추론의 근거는 이렇게 빈칸이 있는 문장이 된다. 그리고 빈칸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해석을 못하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빈칸 앞과 뒤에 추론의 근거를 두고 문제를 풀자. 자, 그리고 이 보기에 1번, 2번, 3번, 4번, 5번이 만약에 이런 간단한 단어로 되어 있다면 얘는 핵심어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그 핵심어에 대한 동의어가 될 수 있다는 거. 또 단어가 됐을 경우에 첫 번째 문장의 핵심어에 대한 그 의견, 보충 설명이 나왔죠. 그렇죠? 그 의견이 답이 될 수도 있고요. 그 의견을 보충 설명할 수 있는 또 그 단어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 보기가 절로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절로 나올 경우에는 주제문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니면 주제를 보충 설명할 수 있는 문장이 답이 되는 경우죠. 자, 그래서 첫 번째 문장 가겠습니다. 자, 1, 2, 3, 4, 5, 5번을 보니까 이게 단어죠. 그렇죠? 명사가 왔습니다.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됩니까? 핵심어, 토픽 아니면 의견이 답이 된다는 거죠. 아니면 어떻게 됩니까? 그 토픽에 대한 동의어 아니면 의견에 대한 동의어가 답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문장을 한번 잘 해석하겠습니다. 자, notice가 동사죠. 그렇죠? 그 다음에 differ 동사니까 중간에 that 접속사가 오고요. 자, tend 동사니까 scammers 사이에 they 관계대명사가 들어와야 되겠죠. 자, 여러분들은 주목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다르다는 것을. 뭐가요? Skimmers 하면 어떤 윤곽, 개요. 그러니까 어떤 윤곽에서 다르다는 것을 주목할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그 윤곽이라는 건 뭐냐면요. 자, 그들이 사용할 경향에 있는 뭐 할 때요? 자, 그들이 다른 사람을 평가할 때 사용할 경향에 있는 그 skimmers, 윤곽입니다. 자, 그러면 핵심어는 skimmers죠. 자, 만약에 뭐냐, 의견, 그러니까 의견이라면 opinion 같은 경우는 뭡니까? 다른 사람을 평가했을 때 사용할 수 있는 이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skimmers, skimmer 이게 뭐다? 어떤 윤곽, 개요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렇죠? 자, 다른 사람을 평가할 때 사용하는 그런 것은 사람마다 사람이 skimmer에서 좀 다르다. 어떤 skimmer, 개요, 윤곽 이런 것들이 다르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동사가 are가 동사고 is니까 whether 왔습니다. 그 다음에 is니까 whether가 왔는데 실질적으로 이 문장은 sales managers 똑같이 are often 이런 식으로 concerned 이게 빠져버렸죠. 그렇죠? 예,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 또 has 동사니까 whether가 왔죠. 자, 대학 교수는 종종 걱정하는데요. 누군가가 똑똑하는 건지 아닌지 걱정하고, 자, sales manager는 또 뭡니까? 누군가가 설득력이 있는지 아닌지 걱정하고, 또 저 엔터테인먼트 비즈니스니까 우리 뭐 오락 사업, 연예 사업이죠. 자, 연예 사업에서의 관련된 그러한 사람들은 누군가가 카리스마, 뭐 그 카리스마가 있는지 아닌지에 대해서 걱정을 한다는 겁니다. 자, 요것만 보더라도 뭡니까? 교수, 그 다음에 뭐죠? sales manager, 그 다음에 뭐죠? 저 연예 사업에 어떤 관련된 그런 사람. 이게 직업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이러한 직업은 이러한 사람을 걱정하고, 그렇죠? 이렇게 되니까 직업적으로. 자, 그 다음 가겠습니다. illustrate 동사고, 그렇죠? 그 다음에 encountered 동사니까 중간에 which가 오고요. 그 다음에 또 동사가 자, influence 동사니까 앞에 as가 왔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또 used가 동사니까 which라는 의문사가 왔습니다. 자, 이러한 예에서, 이러한 예들이 증명했는 것처럼 자, 평가자의 역할 또는 상황, 뭐죠? 그 타겟이 된 사람이 우연히 만나게 되는 그러한 상황은 종종 영향을 끼친답니다. 어떤 특징, 어떤 윤곽이 사용될 거라는 걸.
자, 그 다음 가겠습니다. 자, determine 동사죠. 그렇죠? 자, 근데 그 다음 동사가 use니까 if가 왔습니다. 자, 그 다음, 요거니까 요 콜론 있죠. 그렇죠? 오고, 다음 become 동사니까 앞에 if가 오는 거죠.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합니다. 자, 그러나가 왔으면 앞에서 이야기하는 것과 역접이 되는 거죠. 반대의 개념이 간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앞에서 이야기했는 실질적으로 직업마다 걱정하는 게 틀리기 때문에 이 job은 아닙니다. 그렇죠? Job은 아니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그 평가자의 역할, 그 다음에 뭐죠? 그런 목표가 된 사람이 우연히 만나게 되는 그러한 상황. 그러한 상황이라는 것은 여기서 보면 평가자, evaluation, 그 다음 상황, context가 뭐죠? surrounding이라고 의미합니까? 그래서 얘들은 뭡니까? but이 왔기 때문에 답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job과 evaluation, surrounding은 답이 되지 않습니다. 왜? 그러나가 왔기 때문이죠. 역접이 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답은 뭡니까? 2번 아니면 3번입니다. 자, 그럼 이 부분을 해석을 잘하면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때때로 skimmer는 단순하게 결정이 된다는 거죠. 요것에 의해서. 자, 습관이냐 주의냐 이래 되겠죠. 자, 그 다음 use가 동사고요. 그렇죠? 자, 했죠. 그렇죠? 그래서 만약에 이 부분에 대한 보충 설명이 들어가니까 요 부분에 요 단어가 뭔지를만 잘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사람은 특별한 skimmer를 사용한다는 겁니다. 빈번하게. 자, 특별한 어떤 윤곽을 사용한다는 건데, 자, 그것이 만성적으로 accessible, 쉽게 접근할 수가 있고, 그리고 그러므로 이 become에서 다 걸립니다. 뭐뭐 할 것 같은, 사용할 것 같은, 여전히 더 빈번하게, 미래에도. 자, 한번 보세요. 자, 만성적으로 쉽게 접근할 수 있고, 그래가지고 미래에도 더 빈번하게 사용한다. 자, 습관입니까? 주의입니까? 빈번하게 쉽게 접근하고 만성적으로 쉽게 여전히 사용, 빈번하게 사용. 어떻게 되죠? 습관이죠. 그렇죠. 답은 2번입니다. 자, 그 다음 가겠습니다. function 동사고요. 그 다음에 increase 동사니까 요 세미콜론이 왔습니다. 이게. 자, 빈번하게 활동이 된 그러니까 skimmer는 기능을 하는데 훨씬 최근에 활동한 skimmer와 같이 많은 기능을 한다는 거죠. 그리고 그의 강력한 접근이 증가시키는데 가능성을, 이 동격이죠. 그렇죠? 그것은 뭐 그러니까 이 뭐죠? 이 뭐죠? 이게 skimmer죠. Skimmer가 적용될 거라는 겁니다. 그 가능 뭐 어떻게 해요? 새로운 자극을 이해하는 데에 적용될 거라는 가능성은 증가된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 문제를 풀 수 있는 건 뭡니까? 이 부분이었었는데 이 부분의 앞과 뒤인데, 자, 역접이 나왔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앞부분에서는 실질적으로 제가 봤을 때는 직업마다 틀리고, 그 다음에 또 뭡니까? 평가의 역할, 그러니까 평가자의 역할, 그 다음에 뭐죠? 그 대상자가 그러니까 좀 마주치게 되는 그런 상황, surrounding, 이 부분에서 역접이 왔기 때문에 이 부분이 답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이 뒷부분이 답이라는 겁니다. 왜냐? 망성적으로 접근할 수 있게끔 쉽게 되고, 그렇게 하면서 미래도 자주 사용되는 거는 습관이라는 겁니다. 지위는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답은 2번입니다.